뭐냐면
둘 중에 누가 좀 더 똑똑하냐?
내가 좀 더 똑똑하지.
저저 나 고려대학교.
형 봐봐. 아니 제발. 자, 팩트로 얘기할까?
응, 고려대학교.
팩트로 얘기할까?
응, 고려대학교.
팩트로 얘기할까? 우리 셋이 만났지, 사기꾼이랑.
그래.
거기서 걔가 나한테 돈 빌려, 난 걔한테 돈 안 빌려줬어. 내가 사업에 뭐 하자 했는데, 사업 투자하자 했는데 난 안 했다고. 형은 했지.
오피스텔
그건 옛날이지. 그건 멍청했을 때. 그거는 형보다 좀 내가,
가족 사진.
숭이 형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건 내가 지능이 형 그때 형이랑 똑같았지.
고려대 키키키키윽 다 집어치자.
아 근데 이 형님 진짜 고려대 맞아요. 사이버 고려대. 예, 고려대 맞습니다.
사이버 고려대.
예. 그러니까 야, 너 아니 여러분들 말고, 예, 그 사기꾼.
어. 너희 너 보고 있지?
너 인생 그렇게 살지 마, 이 가새끼야.
나가 이 새끼야. 뒤로 가기 눌러.
니 그렇게 살지 마, 진짜로.
X 버튼 누르라고.
너 11월 달 지났잖아?
그걸 네가 뻔뻔하게 여길 왜 와?
바로 고소야, 이 개쎄 같은 새끼야, 임마!
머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나가! 여기가 어디라고 와?
윷놀이도 있어요 키키키윽.
윷놀이도 60만 원 먹고 당했어.
먹튀 당했다고? 너 그렇게 살지 마. 너, 야, 분명히 보고 있다.
도태꾸시오 일 발러마 겨털 보인데 팔 들지 말아라.
아이, 뭐 하는 거야?
태구야 사기꾼한테 컴퓨터 받았냐?
아, 맞다. 저분 역사 1부부터 보셨네.
야, 컴퓨터 받았어?
컴퓨터 220만원 12개월 할부해서 5대 산 거야.
5대인가? 아, 형 긁어줬다며.
내가 카드로 그린 거 돈으로 받아. 대신에 그 할부할 때 이자 나오잖아?
그 이자도 다.
다 받아.
다 갚았지, 지금?
다 컴퓨터로 안 받고 돈으로 받았어요.
그래서. 그게 깔끔해.
컴퓨터 받으러 갈 때 얼굴 봐야 되잖아요. 꼴 보기 싫어가지고.
여러분, 공익적인 목적을 위해 추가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그러므로 이 녹음본을 공개합니다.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이 영상을 그러므로 공개합니다.
뭐 시켰냐고요? 오늘 음식은 곱창입니다. 곱창인데 조금 뭔가 좀 뿐 것 같다. 누가 좀 늦게 와가지고.
아, 네가 술 사오라며. 아, 이거 <laughs>
술 안 사도 갸스끼네요. 아, 지금 게스트 소개해달라고 지금 이제 채팅해 주시는데, 저번에 이게 이제 두 번째 이게 지금 이게 두 번째 지금 이렇게 지난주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이분은 이분의 이제 역사는 이제 다크에덴 회사 그 소프톤 거기 이제 게임사 직원이셨다가 이제 거기서 잘렸고, 그 회사를 가기 전에 방송 BJ이셨습니다.
뭐 어떻게 뭐 이게 아,
연력을 다시 좀 말씀드리면 다크에덴 BJ, 다크에덴 이제 회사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제 3천만 원 사기당하고 완전 송두리째 인생이 날아간, 예, 우리 도태구님 모셨습니다. 예.
이제 소개를 좀 바꿔야 되지 않나?
뭐 좋은 소식 있어요?
아니, 저 해결돼가지고, 예, 돈을 돌려받았죠.
해결이 됐어요? 아, 돈을 돌려받았다고요?
다.
전액 전부 다?
전액 다.
P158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내가 그거 소식 전하려고 여기 단걸음에 뛰어온 거예요.
태구야 소문에 의하면
어쨌든 형 술 한 잔 받으세요.
빨구리엔센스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어떻게 좀만 나 소맥 할 줄 모르는데?
그래서 당하는 거
아, 괜찮아. 오늘
됐어?
둘이서 술 한잔 하면서 할 이야기가 뭔데.
오케이. 너는 어떻게? 소맥?
태구님 돈 돌려받아서 기분 좋은 건 알겠는데 채팅 좀 읽어주세요.
응.
오늘 돌려받는 썰 푸냐고요? 당연하죠. 오늘 그 썰 풀려고 오신 거고.
잠깐만요.
공익적인 목적도 있고 해서, 그리고 오늘 약간 좀 음성도 한번 좀 녹음된 거를, 예, 그걸 또 이제 한번 풀려고 저희가 지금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아이고. 아, 맞아.
예.
아, 근데 나 좀 걱정돼.
뭔데?
이거 풀어도 되나? 이거 좀 변조했으면 상관없어?
음성 변조했으면 상관없어. 상관없어. 나 진짜 오랜만에 나도 들었는데 역겹더라.
이게 내 건가?
그 어투나 말투나 그런 게 역겹더라. 오랜만에 들으니까.
진짜 실체를 아니까.
그 진짜 내가 요번에 오늘 전청조 그 사건 터지고 나서 진짜 정말 똑같아요. 그냥.
맞아, 맞아. 나 그래서 동질감 좀 느꼈어.
그냥 전청조랑 똑같아요. 그냥 그 사기 수법이.
그래서 아이고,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이 방송 보는 분들은 당하면 안 돼. 당할 수도 있거든. 모르면은.
아, 근데 그 막 왜 사기 당하냐, 왜 사기 당하냐 이렇게 막 말하잖아요. 근데 진짜 당할 사람들은 다 하는 거야. 자기가 똑똑하다고 해도 빨려요, 진짜. 그게. 응.
이렇게.
나는 그게 궁금해. 약간 그러니까 이제 돌려받는 거 전에 만약에 빚을 안 갚으면 어떤 식으로 이제,
이게 하루하루가 진짜 고통스러워.
근데 안 갚아버리면 된다 약간 이런 마인드도 있지 않아?
아니야. 야, 너 지금 쓰고 있는 휴대폰이 그거 못 쓰게 돼. 휴대폰이 끊겨. 정지당하고 그러면 삼성페이도 안 돼.
아, 어.
T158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삼성페이는 와이파이가 안 되는 거 나 처음 알았어.
그 핸드폰 못 쓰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신용카드가 안 됩니다.
그건 당연히 안 되겠지?
아, 근데 이게 이걸 알아야 돼요. 신용카드가 뭐 농협이랑 신한, 뭐 우리은행 이렇게 있어. 하나가 정지되잖아?
응.
나머지도 다 정지돼. 하나 요금 안 내면.
아, 진짜? 아, 그렇게 되는구나.
아, 나 신용도 걔 때문에 걔 조졌거든. 근데 이번에 올라가지도 않아. 한 번 떨어지면 올리기가 진짜 힘들대. 대출 안 나와.
아,
나 대출 뭐 토스에 대출 권유 오거든.
음.
하나도 되는 게
대출 권유는 온다고?
없어. 대출 뭐 금리 더 작은 거 알아보기 뭐 그런 기능이 있어. 근데 안 돼. 아, 근데 저 오늘 또 말구한테 할 얘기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그 범인 색출을 도와준 게 공이 커요. 이 친구가.
음.
진짜 기훈이랑 나랑 그리고 그 사기꾼이랑 셋이 잠깐 놀았단 말이야. 근데 진짜 얘 아니었으면 나 못 태어나왔어.
그놈이 꼬리 내린 게 고소한다고 했을 때 그런 거지.
직접 고소하고 경찰서한테 전화 오니까 꼴이.
갸스끼네요.
아, 저 전청조 같은 애한테 당한 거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야, 똑같다니까.
인정합니다.
제가 그래서 요즘에 계속 유튜브 계속 보는 게, 뉴스랑 계속 보는 게 너무나 태국이랑 너무나 똑같아.
예.
그래서 하여튼 조심하세요. 진짜 우리 이거 형, 나 이거 들었는데 그 다크에덴 쪽에서 피해자가 형 말고 또 있다며.
맞아, 맞아, 맞아.
몇 명이야?
일단 내가 아는 것만 해도 이 손가락을 넘어가. 제일 많 한 명에 6천만 원 돈?
진짜? 그러니까 다크에덴 하시는 분들 조심하세요. 그 다크에덴에서 활동하는 것 같아, 이 새끼가.
맞아.
봐봐, 전청조가 어플에서 활동하다가 그 남모씨 그쪽에서 큰 손들이랑 놀면서 이렇게 피해 늘어났던 거잖아.
와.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
그래서 어떻게 돈을 돌려받게 될 수 있었던 약간 이유랑
89ESN님 별풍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근데 기훈이한테 감사한 게 있습니다.
약간 동기? 아니야 형, 아니, 이거 말고 이거 주제가
아니,
싱이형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형 취했어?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일단 먼저
아니, 씨발. 아니, 게스트
말구님
궁금한 거부터.
말을 못하게 하네.
정신 차리게 해주세요.
돈을 돌려받게 된 계기가 너라고. 자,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이게 컨텐츠 이름이 뭐죠?
지난잔이죠, 지난잔.
T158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예. 제가 이거 두 번째인데 지난잔 1편을 찍고 나서 제가 개인 방송하고 있는데 채팅창이 올라옵니다. 태구님 혹시 개 성이 김씨인가요? 내가 그래서 맞다. 혹시 카톡 좀 될까요? 이러는 거야, 시청자가. 그래서 내 카톡 알려줬지. 했더니 본인이 당했던 내용들을 얘기하는 거야. 저랑 비슷하더라고요, 이게. 피해자들이 점점 쌓이는 거예요. 너 방송 나가고 나서.
나도 사기 이렇게 당했다, 나도 당했다 이러면서.
그렇지. 딱 정확히 이래. 말구 그거 보다 보니까 촉이 왔어요 하면서 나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피해자가 한 명 한 명 한 명 이렇게 쌓이다 보니까 아, 이거 고소하면 이길 수 있겠다라고 확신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증거를 다 모았어. 증거를 다 모으고 난 처음에 고소하기가 두려웠거든. 왜냐면 보복이 있을까 봐. 얘가 진짜 뭐 대기업 자녀인 줄 알고. 심지어 걔가 한 말 중에 하나가 경찰서장이랑 본인 가족이랑 뭐가 연이 있다.
존내 역겹네 진짜. 아유.
그래서 난 고소해도 될까? 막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얘가 족밥이라고 생각이 든 게 있어요.
뭔데?
뭐냐면 얘 전화 음성 녹음까지 나한테 들려준 거야, 피해자가. 근데 무슨 얘기하는 게 너무 나랑 정반대.
어떤 느낌인데?
뭐 대기업 자녀라고 나한테 행세하고 다녔지만 딴 사람한테는 완전 빌빌거려. 그러니까 돈 빌린 행태가 그거예요. 강아지를 치료해야 되는데 치료비가 없다 막 이지랄 하는 거야. 그게 말이 안 되잖아. 그럼 나가서 일을 해서 돈 벌어서 하든가 대출 받아서 하든가 치료를. 근데 그거를 징징대면서 막 돈을 빌리는 거야. 그게 난 너무 그게 이해가 안 가서 아, 이 새끼 족밥이다. 뭐 대기업 자녀? 까고 있네. 그래, 고소 들어가자. 그리고 난 사람들 모아놓고 내가 선동했지. 여러분들, 제가 고소 첫 발탄 날릴 테니까 얘 지치게 합시다. 내가 고소 처음 하면은 두 번째 고소하시고 세 번째, 네 번째 고소하시고 다섯 번째 고소하시고 얘 고소해서 아무것도 못하게 합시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내 리더십에 이렇게 좋아 따라준 거지.
와.
내가 첫 발탄 날렸지. 근데 전화가 오더라고 나한테.
그렇지.
형, 나야. 어떻게 지내?
아, 사기꾼이.
사기꾼이. 진짜 한 달 됐나? 연락 온 게? 너는 어떻게 지내니? 잘 지내니? 나도 일부러 진짜 좆 같은데 태어난 척 한 거지.
어떤 대화가 오고 갔지? 한 달 만에 이제 연락을 하고.
뭐 나한테 돈 갚아야지. 갚을게 뭐 그런 말이었습니다. 예.
나한테 돈 갚아야지. 그런 거였구나. 그러면은 이제 연락을 했고 돈을 이제 어떤 식으로 돌려받았나?
야, 딴 얘기 하다가 먹으면 안 돼요.
아니, 지금 이제 오늘 이런 얘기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인 거잖아.
맛있어?
아니, 나 고소한다길래.
아, 나도 형 고소하고 싶긴 해.
<laughs> 아니, 왜?
어. 응?
알았어, 알았어.
음.
질문하면 있는 그대로 대답할게.
음. 그러면 태구 형 스타일은 질문이 들어오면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어, 자동 응답기처럼.
예, 예. 아, 그럼 내가 질문할까?
너가 <laughs> 질문해야지, 뭐.
근데 내가 질문했는데 내 쪽엔 대답을 안 해주네?
어,
갸스끼네요.
그러니까 그 한 달 만에 연락을 받았고 그 이후에 돈을 발로 돌려준 건 아닐 거 아니야.
하면, 응.
그 사기꾼 놈이 그 이후에도 뭐라고 이제 지속적인 대화 내용 이런 거.
아, 내가, 그 사기꾼한테 왜 연락이 안 됐냐고 내가 물어봤지.
어, 응, 응,
그랬더니 뭐 이상한 핑계를 대더라고. 외국이라서 뭐 안 됐다.
응,
그런 식으로. 근데 이게 좀 난 이상한 게 카톡은 되거든.
응.
아무리 뭐 그렇지 뭐 보이스톡이라도 할 수 있는 거잖아.
그치, 인터넷만 되면은.
근데 내 그 카톡 숫자 1이 절대 안 없어지더라고. 그래서 아, 이 새끼 일부러 나 피한다. 그런 걸 느낄 수밖에 없어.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뭐래.
물어봤는데 그거야.
음.
돈 뭐 요금 안 내서 뭐 안 됐다. 사정이 있었다. 그런 식으로.
와, 요금은 안 돼. 씨발 여자친구랑 놀러 갈 태국 그 자금이 있었나 보네.
그러니까 그거 다 사기쳐서 한 거야. 지금 보고 있어.
너 그렇게 살지 마.
보면 어쩔 건데 네가
인생 그렇게 살지 마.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아, 여러분들 말고요. 예. 형 그러면은 형 그러면 결정적으로
너 신사 까지도 않았어.
한잔 할까? 한잔. 형 물 마셔. 형 좀 취했어?
난 빨리 달렸지. 안 취했어.
갸스끼네요.
말구야 재수부터 먹이지 마라. 술 먹으면 더 대답 못한다.
아예. 아, 여러분들 제가 왜 그러냐면 이게 많이 힘들었거든요, 진짜. 걔 목소리나 얼굴 보기 싫은데 증거 수집을 계속 했었어요. 3일 동안 밤낮으로. 그 생각이 떠오르니까 기억하기 싫은 거야. 일부러 내가 피하는 거겠지, 그런 기억.
그럼 이 자리 나오지 말았어야지. 씨발. 어? 썰 풀러 왔는데 씨발 그러면 오지 말았어야지.
어. 알았어.
개 씨발아 진짜.
닥쳐봐.
우리도 배려 좀 해줘.
야, 알았어요.
갸스끼네요.
그러면은 이제 다시 대화를 좀 진행해볼까?
그래.
어,
내가 보기엔 얘가 문제야.
그래. 형, 자 조용히 해봐.
아, 나 이런 거 참.
아, 못 참아? 어, 오케이. 그러면 자,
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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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형 집에 가. 형 집에 가. 자, 그러면은 아까 형이 말했던 게 그거였어.
근데
한 달 만에 연락이 와서 형 내 말 집중하고 있어? 어, 한 달 만에 연락이 와갖고 이제 존나 뻔뻔하게 나 태국에서 이제 돌아왔다. 그 이후에 어떻게 대화를 했?
<laughs> 잠깐만, 너무 웃겨. 아, 지금 너무 웃겨가지고.
갸스끼네요.
나 맞아.
아니 시부레 오늘 방종 때까지 썰 다 들을 수 있게 한 거냐?
말할게. 아, 좆됐다. 아, 지금 말할게.
출발.
음,
돈을 돌려받게 된 계기.
음,
일단 사기꾼이 나한테 준 건 아니야.
음.
사기꾼의 아빠가 나한테 변제를 했어. 전액을.
아빠가? 아빠랑 연락은 어떻게?
사기꾼이 술을 못 먹어.
어.
약점. 그래서 술 처먹었을 때 다 물어봤지. 대답을 다 해. 그러니까 사람은 술을 먹여봐야 돼.
형 잠깐만.
지혜, 아빠 번호 다.
와 잠깐만. 그 사기꾼한테 술을 먹여서 아빠 번호랑 이런 거 물어봤고?
어,
아빠? 걔네 아빠?
지가 다 말해. 왜?
와 레전드네?
야, 봐봐. 야, 거기서 내가 술 먹고 있는데 너 만약에 연락 안 되면 내가 걱정돼서 어떡하냐 하면 다 알려줘.
아니 형, 형 잠깐. 아, 그 형 잠깐만.
어,
그러면 사기꾼인지 몰랐을 때 애초에 걔네 아버지 번호는 알았던 거네? 왜냐면 사기꾼인지 알았을 때는 걔랑 뭐 술 마실 적은 좀 없을 거 아니야.
그렇지. 응. 뭐야? 걔랑 만약에 연락이 끊겨.
아,
그러면 걔가 뭐 어떻게 뭐 잘못됐는지 뭐 하다 뭐 했는지. 왜냐면 나랑 같이 일을 하려고 했으니까.
그래서 아버지 번호를 알아가지고 전화를 한 거야?
그렇지.
아버지한테 전화했어?
사실 확인.
어.
아이,
뭐 건설회사 대표냐 이렇게 물어봤어? 그럼.
그렇게는 안 했어.
어, 응,
그러니까 전화를 한 거는 내가 일단은 이거지.
응,
전화를 친추하면은 카톡이 나오잖아.
응. 그렇지, 그렇지.
카톡을 보니까 걔네 아빠라고 했던 그 이름이 맞아.
오, 대박이다.
그래서 그리고 걔가 나한테 민증까지 깠었거든.
어,
그 집 주소를 등기부 등본을 뗐어. 같이 일해야 되니까.
<gasps> 어.
뗐는데 걔네 아빠 이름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아 근데 그 건물이 존나 비싼 건물이야.
와, 대박이네. 음,
그래서 얘가 말한 그 얘가 재벌집 아들이 맞구나 생각이 든 거지. 지금 생각해 보면은 어디서 사기친 돈으로 샀나 보다. 왜냐면은 걔나 걔네 아빠나 도찐 개찐이야.
음. 왜?
내가 돈 변제해달라고 하는 과정에서 내가 뭐 돈이랑 물건을 달라고 했거든.
어.
근데 시간이 좀 지나니까 아 돈만 주면 되지요 이러는 거야. 내가 그래서 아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 가방 하나가 550만 원짜리인데 하면서 다 받아냈지. 아 그러니까 이게 자체가 뻔뻔해.
형, 그 뭐 전화했을 때 그 아버지가 뭐 죄송하다 이런 말도 했었어? 그러니까 내가 당신 아들에게 사기를 당해서 이런 상황인데,
그 아빠는 사과 단 한마디도 안 했어. 걔도 사과를 안 했고. 그래서 내가 요구를 한 거야. 사과해라. 난 사과가 듣고 싶다.
어, 그러니까 뭐.
형식적으로 사과했.
아니, 그러면은 약간 그런 거 있었나? 뭐 아버지가 이제 뭐 돈을 아버지가 갚았다며. 뭐 아들에 대한 감정이 좀 느껴진 게 있었어? 그러니까 아 이런 놈, 이 내 아들이 씨발 죄송합니다 이래서 죄송합니다 그런 건 아니고.
당연하다.
어 진짜? 그 한두 번이 아니네 꼬라지가.
내가 처음이 아니었던 것처럼.
그러면은 아들 아 나 진짜 쌍욕도 아깝다 진짜. 아 나 너무 열받을 것 같아 진짜. 너무 과몰입되는데? 아 까가
야, 야,
그러니까 그 아버지의 아들 사기친 놈, 그놈이 막 여기저기 해서 이제 돈을 뜯고 다니고 수습은 아버지가 하고 다니셨고 그게 한두 번이 아니었던 거지. 형이 느끼기 한두 번이 아니라며 그게.
응.
그런 거가 아닌가.
근데 만약에 얘가 뭔가를 하잖아? 그러면 난 모든 걸 동원해서 공격할 거야. 얘가 만약에 내 인생에 또 나오잖아? 난 모든 걸 동원해서 할 자신. 그리고 정말로 나 엄마한테 고마운 게 엄마가 실제로 서울대 법학과 인맥이. 그래서 그분이 웃더래. 그 새끼가 서울대 법학과라고 했거든. 그렇게 티내는 사람이 어디냐고.
서울대 법학과라고 티내는 사람이.
애초에 그 사기꾼들은요, 과시를 해요. 본인이 뭐
전청조도 그랬잖아. 그 걔도 응? 내가 누구누구 뭐 누구누구에 누구 아는 사람이다. 뭐 세리 누나 이지랄하던데 걔가.
그게 만약에 혹하잖아? 걸려든 거야. 이미 걸려든 거야. 난 그 바보처럼 걸려든 거.
근데 진짜 좀 본인 스스로가 떳떳하고 그러면 그런 과시 절대 안 해.
난 그래서 원래 내 롤렉스 시계 뭐 샤넬 저기 쪽팔려서 안 합니다.
그래 뭔지 알겠지. 진짜 돈 많은 사람 티 안 내.
나는 없이 살아와가지고 과시하고 싶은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존나 뻥에 취했다니까. 저번에 막 얼굴 뭐 대가리에 존나 빛나는 거 하고 벤츠 타고 롤렉스 하고 씨발 그냥 사기꾼 사기꾼은 뻥에 취해가지고 나는 나중에 건물주야 이지랄하면서 아유 그냥 허영심 너무 아우 그 사람의 허영심을 노려서 태구 형을 이렇게 만든 거잖아요.
아이씨.
갸스끼네요.
형 그래서 요번에 그 피해자분 다른 피해자분 다 돈 돌려받으셨어?
음.
다 싹 다?
님 별풍선 4개 감사합니다.
진짜?
내가 이거 카톡 우리 단톡방도 파놨고
말구야 너 오늘 되고 세련돼 보인다.
아 진짜?
피해자들 모임. 그러니까 이게
야, 다 돌려받았다고? 진짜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난 정말 뿌듯한 게 태구님 저도 다 돌려받았어요.
K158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서울.
태구
이번 일로 어쨌든 간에 이제 좀 괜찮아진 거지?
그렇지.
아, 괜찮아졌고.
많이 나아져. 나 일단 독촉 전화 안 온 것만 해도 너무 감사.
근데 만약에 그 사기꾼 새끼 없었으면 지금까지도 소프트는 다니고 있었겠네.
그렇지. 또 씨발 대표님 배신했다고.
<gasps>
<laughs>
그러니까 회사를 직장 잃은 게 너무 아쉽다. 와, 그러면 진짜 사기꾼 그 새끼 때문에 직장 잃고 여자친구 잃고 다 잃었네.
아이 뭐 그렇지 뭐 망가졌지 삶이. 사람 하나 잘못 만나서 좀 뒤떨어졌어요.
5의
그래서 그 이번 일로 느낀 점이 어쨌든 간에 다시는 다음에는 절대 안 나올 거라 확신이 든다.
그렇지.
질문 있다. 근데 음성 변조한 거 언제 들음? 들을 수 있는 건 맞지?
무슨 소리야.
그럼 한번 들어볼까요? 그 음성 변조한 거 있거든요. 그 사기꾼이랑 대화했는데 음성 변조한 거거든요.
아, 맞네.
여러분, 공익적인 목적을 위해 추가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그러므로 이 녹음본을 공개합니다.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이 영상을 그러므로 공개합니다.
영상으로 틀어드릴게요. 태구 형이 편집한 건데.
이거 꼭 하라. 공익적인 목적을 위해 공개합니다.
기만행위가
절 속였다는 사실을 알고 되게 상처도 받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좀 사과를 받고 싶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기업 자녀 행세하고 치사하게 사주하시고 제 금품 갈취한 것들 다 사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진짜 내가 정말 미안해, 형. 그리고 뭐 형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 그때 상황이 진짜 내가 너무 힘든 상황이었어.
예.
근데 형이 나 처음 돈 빌려줬을 때 기억나지?
예, 기억납니다.
저 퇴사하기 전에 500만 원
500만 원이잖아. 형이 내가 그때 대출금이 좀 많았어, 형. 근데 형이 그냥 말 한마디로 그렇게 500만 원을 턱 주는 거야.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게 좀 좀 많이 나빠져가지고.
병신인가 이거?
거짓말이 계속 커진 거죠, 그게.
그렇지. 그래서 그거는 형이 내가 그냥 그때는 진짜 거의 나 살자고 뭐 형한테 그렇게 나쁘게 한 거지. 형한테 거짓말도 하고. 그래서 형 그거 정말 미안해. 그리고 뭐 만나서 또 형이 사과를 받고 싶으면은 나 지금 쉬고 형한테 갈 수도 있어.
제가 고소 이거 확신이 든 게 추가 피해자들이 많고 본인이 하셨으니까 다 아실 거예요.
그랑 말하는 거지?
다른 분들도 많아요.
다른 일단
야, 방금 봤냐?
예, 제가 신상이기 때문에 말을 할 수는 없지만 그분들 것까지 다 처리를 했으면 좋겠네요, 저는.
피해자가 많다니까 이름 다
예, 여보세요?
예, 도태우 씨 되시나요?
경찰서죠.
네, 맞습니다.
아, 네, 여기 경찰서인데 이 고소한 거 있으시죠?
예.